안녕하세요. 단학TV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태식이 되시는 분들, 즉 참나가 깨어나서 수련을 하시는 분들이 수련을 하는 데 있어서 주의하여야 하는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주의사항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내용이 많고 또 수련에서의 차이점이 있어서 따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역시 참나가 깨어난 수련자들도 주의를 해야 하는 사항들이 많습니다. 특히 정형화된 수련법이 없고 또한 이 수련의 경과에 대한 명료한 이야기나 내용들도 없어서 사실 어렵기는 참나가 깨어난 분들도 마찬가지가 되는데요. 참나가 깨어난 것이 절반의 성공이라면 이제 정상까지 가는 것이 관건이 되는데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기신에 집착하지 말라. 특히 단전호흡이나 명상 수련자들의 경우에 가장 큰 문제점이 정기신에 집착하는, 즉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 수련에 몰두하는 것입니다. 쿤달리니나 아니면 요가 등 다른 수련자에 비해서 사실 영적인 수련의 단계가 이 도가나 단전호흡 명상 수련자들이 좀 떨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제가 단전호흡 그 시작과 끝에서 차크라 수련자들이 이론적으로는 거의 기초 수준인데 나타나는 현상학적인 측면에서는 수련의 경지가 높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결국은 차크라 수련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열리는 단전들을 모두 수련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렇지 않고 이 상중 하단전을 수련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특히 수련자가 수련에 임하면서 그 심법으로 상중하단전의 수련을, 상중하단전 중에 어느 단전에 수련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거나 심법을 걸고 이렇게 수련을 하게 되면 대부분 또 그곳에서 수련이 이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국 이것이 수련의 진행의 장애 요소가 되더라. 깨어난 자는 호흡도 자동호흡이 될 때 그 호흡도 또 돌아가면서 수련이 되는 단전도 그냥 참나에 맡기고 수련을 하면 됩니다. 굳이 내가 어느 한 곳에 아니면 호흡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접어두시고 참나에 맡겨라. 자, 두 번째로 수련에서 해답을 찾아라. 이 영성수련을 보통 몸수련이라고 하고, 마음 공부는 또 머리로 보통 합니다. 하늘 공부도 해야 되고 땅 공부도 하고, 제가 이제 그런 얘기도 분명히 드렸었는데, 사실 영성 공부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은 책들을 보고 공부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지혜에 대한 늪에서 제가 벗어나라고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결국은 이 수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참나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지나 나라고 하고 본성이라고도 하고 또는 하느님이라고 합니다. 내 안에 잠자는 이 참나가 깨어나서 나를 결국은 그의 세계로 인도를 하게 됩니다. 그럼 수련자는 그 인도하는 또는 알려주는 내용에 충실하게 따라가면서 배우고 익히면 됩니다. 공자든 맹자든 부처든 예수든 그 어떤 누구의 말도 결국은 바로 이 참나, 창조주 하나님의 가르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굳이 이 한 다리 건너서 전달된 그 말이나 글들에 얽매여서 구애를 받을 필요가 있는가? 당신 안에서 지금 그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내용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직접 받는 제가 강의, 특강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제 그 특강을 저도 이제 듣고 저 나름대로의 배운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또 다른 사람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내용인 것뿐인데 결국은 직접 본인 안에서 깨어있는 참나가 가르쳐주는 그 내용에 충실하면 된다는 것이죠. 결국은 모든 다른 제 말도 마찬가지고 더 뛰어나신 분들의 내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참고사항이지 결국에 하나님께서 직접 듣고 보고 배워라. 여러분들이 왜 열심히 가르쳐 주시는데 결국은 수련한다고 앉아 있으면서 다른 생각을 한다든가 또 거기서 어떤 해답을 찾겠다고 머리를 굴릴 필요가 있느냐. 수련을 할 때는 오직 그 흐름에 충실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단전 밸런스라는 거를 잘 활용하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고 들을 땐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가르침을 복습하는 단전 밸런스를 꼭 잘 활용해서 어떤 내용인지 더 명확하게, 한번 이 기의 움직임에 의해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처음에는 잘 감지를 못하는데, 그것을 또 한번 복습을 해서 보게 되면 아, 이거였구나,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단전 밸런스를 잘 활용해서 복습을 해보시기 바라고, 자, 수련의 해석은 음양오행에 있다. 창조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운영하는 원리가 무엇이냐? 음양오행입니다. 결국은 음양오행에서 의해서 이 세상이 돌아가고 나라는 사람도 존재하고 이 사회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결국은 모두 화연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 결국 수련에서 이루어지는 상황 역시 그 나타나는 현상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판단하는가, 바로 최소한의, 제가 그래서 최소한의 음양오행 이치를 그걸 해드리지 않으려고 하다가 해드렸던 이유도 결국은 그거 없이는 이 해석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공부라고 하는 것은 영성 공부하면서 바로 음양오행에 대한 기초이론, 제가 해준 거 외에 조금 더 보태서 그 이론 정도만 하면 되지, 모든 것은 다 창조주 하나님 자신의 몸 안에 있는 본성 참나가 알아서 가르쳐주게 됩니다. 다만 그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제 이해를 못하게 되는데, 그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음양오행에 대한 기초 지식만 있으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수련을 하다 보면 이제 수없이 많은 곳을 찍으면서 막 움직이지 않습니까? 여기저기 기줄이 서서. 근데 이 기줄이 왜 그렇게 움직이는지, 어디로 움직일지를 가늠할 수가 없죠. 근데 음양오행 이 이론을 알고 있으면 이 수련을 할 때마다 이제 오행운동 같은 경우에 어떨 때는 수를 먼저 찍어주고, 자, 그 다음번에 이제 화를 찍었다.
그럼 그 다음날에는 어딜 찍을 것이냐? 자, 수를 찍고 그 다음날 수련을 했더니 화로 위로 올라가더라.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느냐? 서쪽으로 가게 돼 있죠. 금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지, 그럼 금으로 간 그 다음날 다음 수련에서는 그럼 이 기줄이 어디로 향할까? 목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음양 오행의 이치에 의해서 금, 수, 극, 화, 화, 극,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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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어떤 날은 자, 목에서 시작을 해서 동쪽으로 기줄이 갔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 위로 올라가서 화로 가더라. 그럼 그 다음날은 어디로 가겠는가? 목, 화, 토로 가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중앙으로 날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기줄이. 그 다음엔 서쪽으로 가서 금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이 이치를 알지 못하면 이 기줄이 맨날 하루에 한 번씩 어느 방향으로 계속 향하고 있는데 이게 어디로 갈 건지 왜 이리로 갈 건지를 모르게 되죠. 알고 그것을 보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은 굉장히 차이가 나게 됩니다. 수련하면서 답답하죠. 이리저리 응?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결국은 최소한도 음양오행은 공부를 해라. 이 특히 차크라 수련하는 사람들은 단전에 대한 얽매임이 없어서 수련이 빠른 반면에 이 양반들의 문제점은 뭐냐? 쿤달리니도 마찬가지고요. 이 양반들도 다 오행운동하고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왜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모릅니다. 이게 어디로 움직이는지를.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단전호흡이나 도가 수련을 통해서 수련하는 사람들은 물론 음양오행의 이치고 원리라는 것을 뭐 알지만 실질적으로 수련에서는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찾아내서 이거를. 근데 그래서 처음 수련할 때서부터 이것을 잘 명확하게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면서 해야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지. 생판 안 보다가 이제 오행운동 할 때 가서 움직이는 걸 보고 그때 가서 점 찍는 거를 5점을 계속 찍어가는데 그걸 확인을 해도 요게 뭔지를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수련할 때 서부터 잘 이것을 익혀두고 확인을 해가면서 수련을 해야지 결국은 그 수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해석하는 것조차도 바로 이 지식에 의해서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수련이 이제 굉장히 이제 저 같은 경우 하나 이유죠. 진행된 다음에 이제 무의 수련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시시각각 그냥 때도 가리지 않고 아무 때나 막 이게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수련이 일어나는데 이게 수련이 아무 때나 되는 게 아니라 돌아가는 여기도 법칙이 있더라.
제가 자축인묘 진사오미에서 12가에 하면서 이제 거기서 설명드렸죠. 삼합이 됐든 아니면 방합이 됐든, 방합으로 움직이다가 뭐 삼합으로 움직이고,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인오술 삼합으로 움직인다 그러면 인시하고 오시하고 술시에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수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낮에 뭐 1시쯤에 막 이게 돌아가서 수련을 했고, 술시가 돼서 뭐 9시가 됐든 그때 수련을 했다. 그러면 인시가 되는 3시, 5시에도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도 일어나게끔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삼합으로 돌아갈 땐 삼합으로만 계속 돌아가다가 또 방합, 해자축, 뭐 진술 이런 식으로 해자축, 뭐 축술, 이제 인오술이죠. 인묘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삼시에 계속 이렇게 돌아가면서 수련이 될 때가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음양 오행에 대한 이치 이론을 공부해둬라. 오직 공부는 요것만 해도 됩니다. 나머지 다른 공부들은 제가 볼 때는 수련하고 수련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그 영적인 것에 대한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필요가 없습니다. 뭐 물론 알아두면 좋겠지만요. 자, 오직 정상을 향해 가라. 그 다음에 수련자 이제 태식이든 자동으로 이제 되는 분들, 정상으로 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이제 하나가 첫 번째로 드렸던 단전호흡 하시는 분들, 3단전, 상중하 단전에 목매고 거기 수련한다고 이제 목매고 결국은 나머지 단전이 수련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불균형이 일어나게 되면서 수련이 늦어지게 됩니다. 참나와 함께 수련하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제 현상과 또 알게 모르게 생기는 어떤 능력이 있죠. 이런 능력이라든가 뭘 본다든가 이런 것들이 수련을 해 가는 중에 일어나면서 이제 이런 게 장애 요소가 되기도 하는데요. 뭐 제3의 눈이 열려서 뭔가를 보거나 아니면 기치료하는 능력이 있어서 남을 치료해 준다든가 또 아니면 남의 마음을 읽는 능력이라든가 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면서 이런 것에 현혹돼서 계속 해보게 되죠. 다른 사람과 기운을 빨아다녀서. 뭐 또 물론 이제 이렇게 생겨서 빠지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거냐면 이제 수련은 자꾸 진행이 되는데 남들은 이거 보이기도 하고 뭐 치료도 할 수 있고 남의 뭐 수련을 점검할 수도 있고 남의 마음을 읽을 수도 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나는 왜 아무것도 안 생기는가. 그래서 수련에 대해서 이제 이거 지금 내가 계속 이거 수련하는 게 맞는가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또 제3의 눈 열리는 데는 거 방편으로 하는 거 수련을 또 가져다가 하고 또 뭐 어떤 능력 생긴다는 거, 이런 것들을 계속 수련을 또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대부분 그럴 거예요. 뭐 원상법 한답시고 앉아가지고 뭐 전생 보고 싶다고 이런 식으로 생겨도 문제, 안 생겨도 문제가 되는데, 이런 것들은 제가 그랬죠. 생기는 거는 한 번씩 해보긴 해보되 빠지지 말고 그냥 가던 길을 가라. 결국 수련하는 데 있어서 그쪽에 능력이, 이게 능력이 있다고 뭐 남 기치료하고 앉았으면 기치료가 이게 쉬운 게 아니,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또 이 사람 저 사람 거 하다 보면 굉장히 그런 쪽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수련이 3000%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정상 간 다음에 끝에 가서 끝나고 나서 뭐 물론 끝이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나머지 것에 치중하는 것이 낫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도 점검을 해달라 그래서 이제 점검을 해드리고 그러는데, 여러 사람들 이제 수련 많이 된다고 한 사람들 이렇게 점검을 해보면 굉장히 참 천차만별인 상태가 많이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뭐 회음단전만 엄청 강하고 크고, 어떤 사람은 하단전, 3단전인 하단전만 강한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임당만 강한 사람이 있고, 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도에서 중화, 중, 중도, 중용, 중에 있다고 이제 보통 얘기하죠. 이 중화에 있는데 이게 치우치게 되면 결국은 좋지 않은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 또 수련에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에 눈동자를 돌리지 말고 오직 정상으로 가시라는 것이고요. 자, 꿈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꿈에서 빨리 깨어나라 라고 했는데요. 뭐 어마무시한 능력, 말할 수 없는 통찰력, 뭐 지혜가 샘솟냐, 만약에 수행이 되면, 수련이 되면, 도를 깨치면 천만의 말이다. 대부분 떠들고 입으로 떠드는 사람들 공부하고 그 공부해서 그 머릿속에서 나오는 지식 가지고 떠드는 거지 아니다. 절대. 이 환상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죽을 때까지 공부하다가 그래도 나는 세상을 다 몰랐네 하고 죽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됩니다. 벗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을 풀어가는 이치는 음양오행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거 상극 상생관계 어떻게 돌려서 처리하는 것만 알게 되면은 사실은 공부를 할 필요는 거의 없다고 보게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그 영성수련이라든가 뭐 이 단전호흡에서 뭐 태식이 됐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 비율적으로는 쿤달리니도 그렇고 모든 것을 다 합친다 그래도 단전호흡이 됐던 명상을 하든 하는 사람들 중에서 사실은 극히 극소수만이 사실은 이렇게 참나가 깨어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참나가 깨어나지 않는 이유는 생각 자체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생각을 자꾸 하고 앉아있기 때문에 참나가 이게 그 공명현상이 일어나야 되는데 공명현상이 일어나기 위해서 여러분들 음악 제가 들으면서 수련을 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음악에 동하려면 아무 생각 없이 비어있는 상태가 돼야지 그 음악에 내 몸이 반응을 하지. 저 음악을 듣고 앉아있으면서 아이고 이 음악이 참 신나고 좋네, 아니면 지루하네, 이런 생각을 하면은 동하지 않게 됩니다. 내 몸이 비어야만이 그 음악의 주파수에 맞춰서 내 몸이 진동을 하게 돼 있고, 그 진동이 돼야만이 결국은 참나가 깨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전지전능해서 이 수련을 했다고 해서 지혜가 샘솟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뭐 어떤 뭐 그, 응? 저 신선이나 부처 뭐 이런 것들이 된다고 물론 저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것은 옛사람들이 그렇게 자꾸 표현하는 요 단계에 가면 신선이고 부처고 하는 거에 맞춰서 드린 얘기지, 그렇다고 해서 신선이나 부처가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 그래서 수많은 중생을 구제하고 홍익인간을 해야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유의 것도 아니다. 수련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이 보여주고 알려주는 것에 이제 집중해서 결국은 그 속에서 제가 이 수련 중에서는 제가 인종도 남녀도 민족도 종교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직 수련에서는 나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두 사람이 존재할 뿐이지, 그래서 어떤 식으로 어디서 어떻게 왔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과정이 수련인데, 뭐 그 수련에서 응? 뭐가 대단한 사람이 돼서 결국은 뭐 응? 위인도 아니고 뭐 홍익인간은 무슨 홍익인간은 어디서 홍익인간은, 그거는 어떤 측면에서 그런 소리가 자꾸 나오게 되냐면, 내가 이런 수련을 통해서 나는 남보다 뛰어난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 생각 자체가 밑바탕에 깔려 있기 때문에 남을 구제해야 하고, 응?
중생구제는 무슨 중생구제, 자기구제도 못하고 있는 판국에 무슨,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내려놓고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 수련에서는 적어도 그런 것이 없다. 객관적으로 자꾸 이 수련에서 나타나는 이 기적 현상을 가지고 해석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쿤달리니, 카발라든 뭐 요가하는 사람이든 단전하는 호흡하는 사람이 똑같은 길을 가고 있으면서도 다 다른 설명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는 이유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 자체를 가지고 그것을 이야기하고 내가 세상에서 보았던 것을 지금 나타나는 현상에 비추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다르게 느껴지는 것뿐이지, 모든 뭐 쿤달리니 깨어난 사람 오행운동 안 하냐? 다 합니다. 하나까지 가고 그 사람들도 천지창조 나오고 다 똑같은 길을 걸어가고 단전호흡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수련을 해라. 대부분 지금 하는 사람들 중에 수련 끝나지도 않은 사람들인데 하나까지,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그 수련의 하나가 아니라 진짜 수련의 끝 단계까지 끝나지도 않은 상태에서 산 중턱이나 산 처음 올라가서 무슨 홍익인간이 됐든 무슨 제세외가 됐든 이런 이야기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응? 그런 강박관념을 갖거나 지혜가 샘솟아서 나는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는 그런 강박관념부터 벗어나라. 수련이 많이 된 사람이면 많이 된 사람일수록 창조주와 공명하는 건 생각 없이 비운 상태로 하나에 집중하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만이 하나님과 소통이 되고 하나님과 공명이 되는데, 왜 가면 갈수록 이 수련이 되면 될수록 우리들이 보통 영성 수련에서 얘기하는 고차원의 진화, 상위자라 그랬죠. 그게 무슨 소리냐면 결국은 다 참나는 참나인데 수준이, 주파수가 점점 전압이 높아지면서 바뀌거든요, 계속. 그래서 재견성, 3견성, 4견성, 5견성을 하는 이유가 그게 바뀌는 거고, 탄생하는 과정이 4번 나타나면서 무슨 과정이냐, 내 몸 시스템을 그 전압을 높이는 시스템으로 다시 바꿔주고 가서 다시 또 가던 길 가서 또 전압이 높아진 상위자를 만나면 다시 돌아와서 내 몸을 다시 시스템을 바꿔서 1000볼트짜리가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내 몸을 1000볼트짜리에 맞는 걸로 시스템을 바꿔주기 위해서 재탄생이 자꾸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오행운동을 통해서 자꾸 재견성, 삼견성, 사견성, 오견성 하는 건 상위자를 만나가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원유를 취해서 왜 우리가 석유 뽑고 휘발유 뽑고 뭐 경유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분류해 나갈 때 원유에 가는 그 상태가 이 수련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강박관념 버려라. 뭐 수련 끝나면 뭐 도승대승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 수련에. 응? 소승이 됐든 대승이 됐든 일단 끝까지 간 다음에 소승을 따지시든 대승을 따지고 제세이월을 하든 홍익인간을 하면 되는 것이지, 적어도 창조주 하나님이 그 가는 과정에서는 뭐만 보여준다? 내가 어디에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왔는지 그 과정이 바로 도를 닦고 수도를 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설명드린 부분은 이제 참나가 깨어나서 수련하시는 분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각각의 하나에 빠져 있으면은 결국에는 정상으로 갈 수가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뭐 처음 태식이 돼서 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앞으로 태식이 되거나 아니면 쿤달리니에 의해서 수련이 진행되는 분들은 이 점을 잘 한번 읽어보시고, 100% 또 맞다고 또 할 수도 없고, 제가 본 상태에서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제 참나가 깨어난 사람들이 수련을 하면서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다음 시간서부터는 참정개경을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